비트 사면 잎은 어떻게 하시나요? 대부분 바로 잘라서 버리시죠? 그런데 놀라운 사실 하나. 비트에서 가장 영양이 많은 건 뿌리가 아니라 잎입니다. 오늘 왜 비트잎이 절대로 버리면 안 되는지 알려드릴게요. 비트잎에는 베타카로틴, 루테인, 제아잔틴, 폴리페놀이 비트 뿌리보다 훨씬 더 농축되어 있습니다. 이 조합은 몸속 염증을 줄이고 세포산화를 막아 노화 피로, 면역 저하, 관절 통증에 큰 도움을 줍니다. 실제 실험에서 비트잎의 항산화 능력은 비트 뿌리보다 두 배에서 세 배 강하다는 결과도 있어요. 비트잎의 핵심은 루테인과 제아잔틴입니다. 이 두 가지 성분은 노안, 황반변성, 빛 번짐, 눈 침침함을 막아주는 대표적인 눈 영양소죠. 비트잎에는 루테인이 비트 뿌리보다 수배 이상 높게 들어있습니다. 시니어 분들에게 특히 필요한 이유입니다. 비트잎에는 철분, 엽산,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. 이 조합은 혈액을 만드는 데 필수라 빈혈, 손발 저림, 어지럼증, 피로감에 도움을 줘요. 시니어 분들의 만성 피로와 기력 저하의 원인 중 하나가 미세한 철분 엽산 부족인데 비트잎이 자연스러운 보완이 됩니다. 초록 잎 특유의 클로로필은 간이 노폐물을 처리할 때 받는 부담을 줄여 간 해독 숙취, 피부 정화, 피로 회복을 돕습니다. 비트잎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, 속더부룩함, 가스 증상을 완화합니다. 그럼 비트잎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? 비트잎 볶음. 잎의 쌉쌀한 맛이 사라져 먹기 편함. 비트잎 나물. 데친 후 무치면 영양 흡수 좋음. 주의생으로 많이 먹으면 위에 부담이 갈 수 있어 살짝 익혀 드세요. 비트잎은 우리가 평생 버려온 부분이지만 사실 비트의 진짜 영양 칠십 퍼센트 이상이 잎에 모여 있습니다. 눈 건강, 항산화, 간 빈혈, 피로회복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초록 보물. 오늘부터 비트잎 절대 버리지 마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